엡에서 오장. 그러므로 사랑 반제자녀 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분반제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같이 너희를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자신을 너희 자 행그러운 자임을 상장 점으로 자신 하나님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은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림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부르지 말라. 이는 성벽이 맞당한 아니라 누추한과 어리석은 말이나 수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령 이것을 알거니와 너희도 정령 이것을 알고니와 은행한 자나 탐한 자더운 자나 탐한 자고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의 나라와 기업 기어로... 아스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그하리니 누구든지 모두 누구든지 어떤 말로 너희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런 말미야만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정에한타 들게 이 말이니. 그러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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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 함께 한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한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는 이라. 어 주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시험하여 보라. 음해. 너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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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 없는 어둠의 일을 참여하지 말고 도 참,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을 여하지 말고 도 책망하라. 그러 아 그, 그들 이 그들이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받는 모든 것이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주께서 서너에게 빛을 주시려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laughs> 지엄자같이 하지 말고 지인자같이 아 오직 지인자 같이하여 어, 세월을 앞길라되가 가카 니라 그러므로 그러므로 어린 성자가 되지 말고 어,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시, 오직 주의 뜻이 무가 이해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은 노래로 <laughs> 서로 화답하며 서로 화답하며 나너 우리 마음으로 아니 아 너희 너희 마음 너희 마음으로 너희 마음으로 축게 노래하며 찬송하며 <laughs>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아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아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축게하듯 하라 이는 남편의 아내 뭐 이는 남편이 아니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그의 머리됨과 같으니 그가 바로 그가 바로 몸에 주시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어 남편들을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남편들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을 같이하라 음 이는 물로 씻어 이는 물로 씻어 말씀 이는 물로 씻어 말씀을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어 티나 주름잡힌 것 티나 주름잡힌 것이나 이런 것이 없이 거룩하고 옅게 하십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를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하지니 자기 아내 자기 를 사랑하는 자는 자신을 사랑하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의 우리는 그의 지체이니라 그러므로 사람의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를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아내도 남편을 존경할 아내도 남편을 존경하라 아내